액션.
이제 이런 식으로 조준을 하는 거죠. 조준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clears throat> 팔을 올리는데 방심하도록 이제 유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막 이런 식으로 올리면 안 돼요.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낚아채야 되기 때문에 절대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안 되고요. 이 자세에서 항상 어깨보다 살짝 앞에, 팔꿈치는 편안한 상태로 상대방에게 겁을 준 것처럼 방심을 유도하게 하고, 빠른 동작이 필요합니다. 0.25초가 사람이 무언가를 움직였을 때 반응하는 인지속도인데 0.25초보다 빨리 움직여주세요. 이렇게 좀 더 빨리 해볼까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낚아채면 상대방은 굉장히 큰 패닉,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보통 무술에서 무기를 쥐게 되면 그 무기를 쥐었을 때 자기 신체의 연장선이 된다, 뭐 이런 말 많이 쓰는데, 말 그대로 이 권총 끝부리가 상대방의 손가락을 낚아챈 거랑 똑같아요. 이 총을 놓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은 더 꽉 붙들고 더 꽉 몸이 굳게 되죠, 일단. 그리고 이 상황에서 한 대라도 맞게 되면 더 맞을까? 총을 뺏길까? 하는 이 공황 상태에 빠져서 상대방의 움직임이 굉장히 둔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팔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말아 올립니다. 상부 리시버를 잡고 꺾듯이 감아서 빼요. 겨누면 되겠죠? 이번에는 다른 방식인데, 이제 위와 같이 굉장히 반사신경이 빠른 사람이 아닌 이상이야 0.25초 이내만 총을 낚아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엔 좀 더 다른 테크닉. 상대방이 오른손잡이라면은 오른손을 들고 있겠죠? 상대방이 오른손잡이라면 시선을 왼쪽으로, 상대방이 만약에 왼손잡이라면 시선을 오른쪽으로 두게 해서 상대방의 시선, 혹은 뭐 경찰이 나타날 수도 있고 뭔가 다른 세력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러니까는 상대방의 집중력만 흐트려도, 시선까지 뺏지 못해도 집중력만 흐트려도 이거는 반은 성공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집중력을 흐트려서 상대방이 다른 곳을 보게 되면 반대손으로 낚아채는 거죠. 자, 하나, 둘. 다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시선 낚아채고 이 상황에서 총을 꺾듯이 내립니다. 한 발 들어가면서 안면을 가격하고, 이렇게 되면 또 상대방은 또 공황에 빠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잠시만요. 이쪽으로 가세요.
구멍이 빠지게 되겠죠? 이 상황에서 낚아챈 총의 상부 슬라이드를 감싸지듯이 말아주고 손목을 꺾듯이 비틀어 꺾습니다. 몸을 빼서 총을 낚아채서 다시 무장을 해제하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좀 빨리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머리입니다. 머리. 보통 대부분 영화 같은 거 많이 보시면은 이런 장면 많이 나오실 거예요. Hey, yo! <laughs> Give me the wallet. Give me the wallet. 이런 장면 많이 보실 거예요. 보통 대부분 총 군사 훈련을 받지 않은 외국인들이나 영화 같은 거 보면 많이 이런 식으로 쏠 겁니다. <laughs> 이게 가늠자하고 가늠쇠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사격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막 실제로 뭐 얘기 들어보면 알겠지만 막 굉장히 근거리에서 쏴도 막 안 맞아요. 막 안 죽고 막 끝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진짜 막 무서운 불량스러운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범죄자들이 이제 총이 있다는 걸로 이제 상대방을 위협해서 자기 목적을 성취하려는 것인데, 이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마를 조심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마를 조질하겠죠? 그러면은 우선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치거나 하면서 총을 뺐습니다. 자, 이번엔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총을 이게 실은 이거보다 더 빠릅니다. 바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삼각 상태로, 그것도 이마를 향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손이 더 빠릅니다. 근데 이제 이 발사되는 것 때문에 아까도 보시다시피 이 정도만 비틀어도 벌써 총으로 이쪽으로 가 있죠? 그러니까 몸을 완전히 비틀어서 총구로부터 제 위협을 없애는 겁니다. 이런 동작들이 실은 이마에 향한 동작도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이 낮춰진다 라는 걸 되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특히 머리이기 때문에 총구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위한 행동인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이거를 몸을 낮춘다고 해서 끼우세요. 이쪽으로. 다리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제 바로 얼굴에 맞겠죠, 총이. 이 때문에 연습을 하실 때 서 있는 자세 무릎이 굽어지듯이 다리는 펴지고 이런 식으로 연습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다시 이렇게 보시면 이마에 있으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머리 겨누었을 때 최악의 상황인데, 제가 무릎을 꿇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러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이 상황에서 상대방이 뒤에 있다. 죽은 거예요. MMA로 치면 마운트 포지션에 백 마운트 뺏겨가지고 얻어맞는 거예요. 이 상황이 되면, 이 상황에서도 이거는 무릎을 굽히고 있기 때문에 서 있는 상태처럼 낚아챘다 하더라도 다리를 벌려서 숙일 수가 없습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완전히 와서 내 머리에 완전히 이런 식으로 할 때까지는 반항하지 마시고 원하는 게 있으면 다 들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오겠죠? 그러면 머리를 돌림과 동시에 총을 낚아채고 이거를 손목 혹은 한 팔이면은 정강근 쪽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눌러서 빼는 두 손이어도 마찬가지예요. 두 손이어도 손목 등을 누르면 비틀어지기 마찬가지거든요. 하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등 뒤에 있을 때인데 이거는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확실하게 상황 인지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런 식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있으면, 만약에 호신술을 하려고 몸을 돌렸다. 몸을 돌아보죠. 몸을 돌았다. 그럼 만약에 이게 총이 아니면, 그렇죠? 항상 등 뒤에 있더라도 이런 식으로 찌르면, 아, 이게 내가 지금 총에 지금 찔려서 밀려가는 거구나. 이런 식의 인지를 확실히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총이 내 등에 있게 되면 찌르게 되겠죠? 어디로 가? 아니면 뭘 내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상체 앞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 상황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팔을 뒤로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세요. 이게 없이 이런 식으로 돌게 되면 총이 무방비 상태로 있기 때문에 항상 팔이 상대방의 손목이나 팔, 총을 걸게끔 이 상황을 이용하셔야 돼요. 밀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밀었을 때 안면을 가격하는 것도 좋지만 완전히 상대방의 총을 끌어안아서 뺏는 것을 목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 쪽도 이런 상황이 되겠죠. 머리 쪽도 이런 식으로. 감사합니다.